티라미수 찰떡. 이번에는 브랜드가 어디 거인지 모르겠는 거를 가져왔지만 어쨌든 맛있어 보여. 바로바로 브랜드는 모르고 티라미수 찰떡을 가져왔어. 티라미수에 찰떡을 더하면 당연히 맛있지요. 역시 디저트 만드는 회사들은 말이야. 분명 직원들 중에 넉자라린 사람들이 많을 거야. 이 티라미수 찰떡은 삼백삼십삼 케이칼 구백이십 그램이야. 찰떡이 딱 여섯 개 들어있으니까 찰떡 한 개당 이십 그램으로 보면 될 것 같달까나. 완전 동글동글해서 귀엽다. 한 대당 지름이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인 것 같아. 겉에는 코코아 가루가 잔뜩이야. 안에 마스카포네 치즈가 완전 가득 들어있고 찰떡도 완전 쫄깃거려. 진짜 이건 완전 추천. 이건 나중에 또 사 먹어야지.
자, 영상 시청 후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줘.